인권이란 무엇일까요?
인권이요?
어,
어, <laughs> 참 되게
잘 모르겠어요.
Difficult problems?
생각을 안 해갖고 잘 모르겠는데요.
인권, 인간으로서 가지는 권리입니다. 인간이기 때문에 가져야 할 권리입니다. 어린이, 노인, 야구선수, 가수, 환경미화원, 교사, 학생, 여성, 장애인, 피부색, 종교인, 엄마, 아빠, 우리 이웃, 우리 모두 동등한 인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인권은 무엇일까요?
뭐 기본적인 거잖아요, 사람의, 그죠?
차별을 받지 않고
평등해야 된다 하는데 아직 따라가진 못하는 것 같아요.
Uh, freedom of work, freedom of talk, uh, freedom of uh, freely living.
我觉得人权是平等的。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천부적 권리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두 차례에 걸친 세계대전과 대량 학살의 고통을 겪은 후 인류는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삼십 개의 조항으로 구성된 세계인권선언을 발표합니다. 세계인권선언은 인권이 인류 보편의 가치라는 사실을 알리는 동시에 전 인류가 추구해야 할 인권의 기준을 제시하였습니다. 오랜 시간이 지났지만 지금도 인류는 여전히 반인권적인 상황에 처해 있고 세계인권선언은 역사 속 문장이 아니라 현재에도 지켜야 할 규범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일 년 십일월 이십오일 많은 분들의 염원과 노력에 힘입어 세계인권선언의 정신에 입각한 국가인권위원회가 설립되었습니다. 지난 십사 년간 국가인권위원회는 조사를 통해 억울하게 인권 침해와 차별을 당한 사람들을 돕고 정책과 관행 개선의 권고를 통해 우리 사회의 인권 수준을 높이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나라는 달라도, 성별은 달라도, 인종은 달라도, 성격은 달라도 우리는 모두 동등한 권리를 가진 사람입니다. 누구나 인권에 대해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인권의 진정한 가치는 서로의 인권을 존중하고 약자를 배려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모든 사람은 더 나은 세상에서 살 권리가 있습니다.
Can't seem to get my feet back on the ground. And every time I see you, I'm not sure if I am dreaming. I've got to find a way to tell you how
사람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 국가인권위원회가 함께합니다.
it hurts.